아, 맞다. 잠깐. 잠깐만. 안녕하세요. 일흔집밥입니다. 오늘은 곶감 산도를 만들어 보고 합니다.
네, 요즘 이거 원래 일본에서 십 년 전에 이거 막 선물 세트로 많이 교토 지방에서 많이 있었었거든요.
음,
근데 다시 또 한국에서 좀 유행하더라고요.
음. 네, 맞,
근데 이게 어떻게 치면 우리가 곶감말이 있는 것처럼 그거를 좀 펴서 쌓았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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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뭐죠, 저거는? 네,
곶감 이게 집에서 말려가지고 조금 색깔이 조금 짙습니다.
조금 색감이. 어, 네.
진한 색깔이고, 그리고 팥, 팥앙금,
그리고 음, 팥앙금. 그리고 크림치즈, 호두를 저희는 준비를 했거든요.
호두. 음.
근데 다른 분들 하신 거 보면은 뭐 피스타치오 사용하기도 하고 크랜베리 넣어가지고 색상을 넣기도 하는데 이게 거의 그 곶감 산도의 가장 기본 베이스이기 때문에 이걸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설날 다가오니까 집에서 만드셔가지고 선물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네, 선물도 좋고 손님들 오면 대접하기도 좋고 고급스럽게 보이고.
그죠? 음. 음, 맞아. 좀 예뻐. <laughs> 어, 맞아. 예쁘고 고급스러워가지고.
<laughs>
네, 그럼 한번 해볼게요. 이게 만들기는 어렵진 않은데 손이 좀 많이 가긴 해요.
네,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곶감을 둥글게 좀 얇게 자르겠습니다.
이게 약간 그 대봉으로 말린 것 같은 경우는 좀 하기 더 쉽겠다.
음, 좀, 좀 크니까
그냥 쭉 하면 면적이 넓으니까. 어,
요렇게
음,
돌려 깎았습니다.
음.
곶감은 돌려 깎기 해서 이렇게 다 잘라 놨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이거는 일단 놔두고 호박, 아, 저기, 호두를 좀 껍질을 깎아요.
예, 속껍질을 좀 떫으니까 좀 깝시다.
음, 네.
예, 호두를 붓고 또 신물을 좀 붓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네.
잠깐만 있으면은 여기 조금 일어나는 느낌이 나거든요.
음.
그때는
음,
그거, 아, 이쑤시개로 껍질을 벗기겠습니다.
이쑤시개. 네.
또 속껍질을 까보겠습니다. 음, 일난다.
어, 잘 된다, 잘 된다. 보자, 보자. 가까이 가볼게요.
음, 이렇게.
음, 맞아. 은근히 그거 쏙쏙 까는 재미가 있는데.
<laughs>
좀 까서 하면은 그런 디저트류 같은 거 먹을 때 되게 호두가 깔끔하게 씹히잖아요.
음.
뒤에 것도 원래 한 번에 쫙 까질 때 딱 기분 되게 상큼한데.
<laughs>
이렇게 해서 좀 수고스럽지만 한번 까볼게요.
예.
호두 속껍질을 깠습니다.
어, 나 지금 깐다고 이렇게 됐어.
아,
손 퉁퉁 부었어.
깨끗하게 잘 벗겨졌네요.
아, 맞아. 이거 그냥 구워 먹어도 진짜 맛있는데 호두 껍질 깐 거는.
음, 음, 예.
아, 근데 귀찮아서 못 가겠다 이제.
맞아요.
<laughs> 네, 요거 해서 이제 한번 쌓아볼게요.
시간이 많이 들었습니다. <laughs> 네.
지금 요렇게 약간 네모난 그런 조금 올라온 접시 같은 거 있으면 활용하면 좋고요. 그리고 그 제빵 만약에 하시면은 그런 뭐라나 이런 나무 틀 같은 거, 강정 같은 거 하는 틀 그런 것도 사용하면 좋거든요.
네. 네.
일단 약간 높이가 있는 거를 좀 사용해야 돼요. 음.
네.
여기다가 바로 하면 좀 그러니까 비닐을 하나 깔고
곶감을,
곶감 자른 거를 밑에다가 놓을 건데 이거 설명 한번 해주세요. 그 바깥이 곶감 바깥이 바깥이
아, 바깥이 이 뒤로 밑으로 가게 하겠습니다.
응. 네. 이게 안 되는 이게 좀 빼자.
<laughs>
음. 음. 살짝 저렇게 좀 겹쳐지게 해야 돼요. 그래야지 그 크림이 안 새기 때문에 요렇게 겹쳐지게, 그죠? 음.
음, 조금 겹쳐지게.
음.
이렇게 밑이 안 보이도록 겹쳤습니다.
요렇게.
음.
음. 자, 이제 여기 위에다가
치즈를 조금 바르겠습니다.
네, 크림치즈 좀 펴발라주세요.
호두를 올리겠습니다.
막 이거 정성도 정성인데 재료 많이 들어가네. <laughs>
<laughs>
음.
네, 호두 올리고 또 치즈 한 번 더 올리겠습니다.
한 번만 더. 이렇게 발랐으면 이제 팥을 올릴게요.
팥은 조금 도톰하게 올리겠습니다. 음, 크림치즈 살짝 이제 바르겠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색감 때문에 잘랐을 때 팥에다가 또 까만색 곶감 들어가면 좀 안 예쁘니까 한 번 더 바를게요.
네. 네, 이렇게 바르고 자, 곶감 마지막으로 올리겠습니다.
네. 곶감을 이제 올리는데 이거는 이제 곶감 바깥면이 위로 오게 해야 돼요. 얘가 이제 마무리 단계니까.
네, 요렇게 다 올렸어요. 그죠?
예, 치즈랑 이제 곶감이랑 좀 그거 뭐 해야 되노?
그쵸.
굳어지게, 굳어지게 조금만 이렇게 두겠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냉장고에 한 이십 분 두겠습니다.
네.
이제 냉장고에서 꺼내서 잘라 보겠습니다.
네. 와, 기대된다. 두근두근두근두근. 와!
조금 작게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선물하실 거면 여기 한 번만 더 이렇게 잘라서 네모나게 해서, 음.
아, 예쁘게. 음.
그렇게 해서 한번 접시에 담아볼까요?
네. 곶감산도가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먹어보세요.
네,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예쁘게 나왔어.
네. 음, 예쁘기도 예쁘고 맛이 정말 맛있어요.
음. 맞아요. 이거 보면은 저희는 이제 곶감이 좀 얇다 보니까 얘가 조금 약간 윗면이 울퉁불퉁해 보일 수도 있는데 그 대봉 같은 거 사용하면은 맨맨하게 해서 그죠? 곶감 부분이 더 이렇게 모양이 잡힐 것 같거든요.
그래도 여기 더 이쁜 건 없네.
어, 나도 이게 좀 예뻐.
<laughs> 음, 맞아.
왠지 물결 무늬처럼 잡혀가지고.
아,
그래서 이거 만약에 선물하실 거면 요즘 제빵 뭐 이런 거 파는 데 가면 다 있잖아요. 그죠? 응, 응.
네.
그, 그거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요거 뭐 명절에 애들하고 모여서 이렇게 만드는 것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응, 응. 오, 맞아, 맞아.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
음, 맛있겠는데? 이거, <laughs> 잠깐만요. 다시. 어, 요거, 요렇게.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네.
음. 엄마, 나 먹고 있는데. <laughs> 와, 맛있다.
진짜 맛있지요?
음.
아, 정말 맛있어, 이거. 이게 달, 달고 고소하고,
음. 또 약간 그 크림치즈 그, 어, 시큼한 치즈 맛이라 해야 되나?
예. 아, 치즈 맛하고 다 어울리니까 정말로 맛있어.
음. 호두도 이렇게 씹히고, 어, 되게 맛있는데? 음. 저는 근데 크림치즈를 좀 별로 안 좋아하니까 다음에 크림치즈 좀 작게 넣, <laughs> 작게 넣고 팥을 좀 더 넣을까봐 나는.
음, 음,
음. 근데 이것도 맛은 있는데 크림치즈 좋아하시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근데 개인 취향으로는 다음에는 나는 크림치즈를 좀 줄이고 팥을 좀 더 넣고 싶다.
음. 아,
음.
아,
안에 이제 우리는 호두를 넣었지만 진짜 취향껏 그죠?
음, 음,
다른 견과류를 섞어 넣어도 되고 지금 곶감 산도 가장 베이스 버전이거든요.
음, 맞아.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뭐 딸기든 뭐든 이렇게 본인 취향에 맞춰가지고 조합해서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맞아.
오, 저 이거는 약간 커피랑 아메리카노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수정과 좀 진하게 끓여가지고 계피 그런 음료랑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 예, 예, 맞아요.
와, 이거 진짜 한번 해보세요. 너무 맛있고 간단하네.
어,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응, 응. 맞아. 나 이거 이렇게 만들어서 이번에 선물해야겠다.
<laughs> 네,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먹어보세요.
<laughs> 네. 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